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와, 오늘 만석이네, 만석. 자리가 가득가득 들어찬 빵을 보니까 제가 되게 흐뭇하네요. 빵에서 저희가 공연을 매달 정기적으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어, 개근상은 못하겠지만 아무튼 그래도 좀 개근상 밑에가 뭐였죠? 막 전근상 이런 거 있지 않았나?
이등상.
이등상? 아, 그렇죠. 아차상이라도 좀 받아보려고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스모킹구스라고 하고요. 저희 처음 겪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서 어, 저희는 대전에서 왔어요. 그래서 아, 그럼요. 감사합니다. Hi guys, we are Smoking Goose from the city named Daejeon, and uh, nice to meet you. I'm fine, thank you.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음악을 하고 있고요. 저희랑 이제 앞선 두 팀들 본과 희야에서 굉장히 좀 여러분들이 감성을 좀 충전을 하셨다면은 그 충전한 감성을 이제 저희랑 그 다음에 아웃라이어즈라는 또 정말 좋은 팀이거든요. 다 쓰고 가야 돼요. 감성이 남으면 금요일 밤에 잠 못 잤단 말이야. 다 쓰고 가세요. 아셨죠?
자, 다음 잠깐 좀 조용한 노래 하나 들려드릴게요. 내 심장이 어디 갔는지 알고 있나요?